우리 열왕기상 2장 1절에서 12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죽을 때가 다가오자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했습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됐다. 그러니 너는 강해지고 대장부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잘 지켜 그분의 길을 걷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의 규례와 계명과 법도와 증거들에 대한 말씀들을 지켜라. 그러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 자손들이 어떻게 살지 주의하고 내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신실하게 행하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리라 하고 하신 약속을 이루실 것이다. 또한 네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네게 어떻게 했는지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인 넬의 아들 아브넬과 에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어떻게 했는지 알 것이다. 병화의 때 요압이 그들을 죽여 전쟁의 피를 흘리고 피로 그의 허리띠와 신발을 묻혔다. 그러니 너는 지혜로 그를 다뤄 그의 백발이 평안히 무덤으로 내려가지 못하게 하여라. 그러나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자비를 베풀고 그들을 네 식탁에서 함께 먹는 사람들 가운데 있게 하여라. 내가 내 형 압살롬 때문에 피신해 있을 때 그들이 내게 왔었다. 그리고 명심할 것이 있다. 바후림 출신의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내 곁에 있다는 것이다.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가던 날 내게 저주를 퍼부은 사람이다. 시므이가 나를 만나러 요단강으로 내려왔을 때 나는 그에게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않겠다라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했다. 그러나 이제 그에게 죄가 없다고 여겨서는 안 된다. 너는 지혜의 사람이니 그를 어떻게 해야 할지 알 것이다. 그의 백발이 피로 물들어 음부로 내려가게 하여라. 그리고 나서 다윗은 죽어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묻혔습니다. 다윗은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헤브론에서 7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의 다윗의 왕위에 앉았고 나라를 튼튼히 세웠습니다. 아멘. 오늘 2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이 죽을 때가 다가오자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 시대에서 솔로몬 시대로 넘어가고 있는 페이지에 저희가 있는 것이죠. 성경은 다윗에 대한 사람을 기록하는 데 있어서 소년 시절 그리고 부르심의 과정 또 왕이 되기까지의 과정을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는 대로 다윗의 노년에 대해서는 그런 설명이 없습니다. 본이 될 만한 내용도 존경을 받을 만한 내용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다윗의 지난 믿음의 삶이 다 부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히 믿음이 무엇인지 순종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합한 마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믿음의 조상이고 선배가 되는 분이죠. 그럼에도 다윗의 마지막을 우리가 마주하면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땅에서의 마지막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죽음을 앞두게 되면 지금껏 자기가 붙잡고 있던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그제서야 깨닫고 버킷리스트를 작성하고 자기가 후회하지 않을 것, 자기가 기뻐하고 좋아하고 원했던 것을 뒤늦게 찾아 나서기 마련이죠. 죽음 앞에서 그제서야 무엇이 중요한 삶인지를 돌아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다윗의 마지막을 마주하면서 성경이 그의 마지막보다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사랑하고 순종했던 그 시기의 기록들을 집중하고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무엇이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보시는 삶인가를 떠올릴 수 있게 되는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경주하는 자로서 비유하곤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이 비유를 풀어보자면 우리 또한 이 경주에 뛰어드는 종말의 결승점을 향해서 바통을 들고 뛰고 있는 계주 경기 선수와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주 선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12장 1절 말씀대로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이 믿음의 경주의 바통을 들고 이 경주를 위해 다른 것을 절제하고 집중하며 살아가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선진들에 대한 기록들을 보면 전부 다 한두 구절로 이 믿음의 성배들, 조상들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평가는 각 사람이 삶 전체로 드렸던 믿음의 경주에 대한 기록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통일왕국의 왕이었건, 얼마나 많은 전쟁을 승리했건, 얼마나 많은 땅을 가졌고, 얼마나 많은 소유를 가졌고, 이런 것 자체를 기록하는 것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이 모든 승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에 대한 성취이고 하나님께 순종한 자에게 약속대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오히려 오직 성경이 다윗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는 것은 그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청하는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런 업적이나 성취나 소유 이런 것들은 사실은 정말 다 사라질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사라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대해 드린 순종이고 복종입니다. 인내와 기다림의 시간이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분에 대한 사랑 때문에 내가 견뎌낸 그 정금과 같은 시간이 영원할 것입니다. 믿음으로 빚어낸 삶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 것이죠. 바라옵기는 우리의 마지막이 그냥 한 줄기 빛처럼 사라져버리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이런 감사와 하나님에 대한 이 기쁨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신실하셔서 나를 순종할 수 있도록 받아주시고 인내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이 감사와 찬양만이 가득하게 남게 되는 우리의 마지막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다윗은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을 하죠. 특히 2절에서 4절은 다윗의 유언과도 같습니다. 솔로몬에게는 놓쳐서는 안 되는 아버지의 또 지혜의 말인 것이죠. 2절에서 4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게 됐다. 그러니 너는 강해지고 대장부가 되어야 한다. 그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잘 지켜 그분의 길을 걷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여호와의 규례와 계명과 법도와 증거들에 대한 말씀을 지켜라. 여호와께서 네게 네 자손들이 어떻게 살지 주의하고 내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신실하게 행하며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하신 약속을 이루실 것이다. 여러분, 다윗은 가장 먼저 솔로몬에게 강해지고 대장부가 되어라 말씀합니다. 솔로몬은 세상적인 명분에도 맞는 왕이 아니었죠. 장자도 아니었고 아도니야 직전에 왕위하려 이 직전에는 아도니야라는 형, 자기의 형, 그리고 그 당시 장자와 같은 이 형이 왕위를 차지하려 들었고, 또 어쩌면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졌을 신하인 군대장관 요압이 오히려 그 아도니야와 연합하여서 이 일을 같이 꾸몄던 전례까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은 저 막내에 가까운 저 어린 아들 중에 저 밑에 있는 솔로몬을 왕위로 세우면서 가장 먼저 강해지고 대장부가 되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5, 6절에 요압을 경계하고 그를 처단하라고 말하는 것은 유다 지파의 사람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요압의 그 어떤 관계 속에 또 솔로몬과 이 이스라엘이 빠지게 될 위험을 피할 수 있도록 경계하라고 말하는 것이죠. 동시에 이러한 권면은 다윗 자신의 경험으로부터 나오는 권면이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 사무엘 선지자가 왔음에도 부름받지 못했던 막내로, 또 골리앗과 대결하려고 할 때도 형들에게 무시당하고 오히려 조롱당했던 기억까지, 다윗은 나이나 위치 같은 것으로 주눅들지 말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직을 신실하게 또 강하고 담대하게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다윗은 알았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내 힘과 내 지식으로 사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신정 아래 왕정을 이루는 사람으로 부름받은 솔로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나이와 지식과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실한 순종과 믿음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오늘 2절, 3절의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요, 놀랍게도 이 말씀이 그대로 어느 말씀으로부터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호수아 1장 6절에서 9절에 모세를 이제 떠나보낸 젊은 여호수아, 그래서 어떻게 행해야 될지 너무나 두려워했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그 말씀과 똑같은 구성과 거의 비슷한 내용을 구성하고 있어요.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께서 강해지고 대장부가 되어야 된다는 듯한 말씀을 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함께한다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똑같이 1장 9절에서 강조하신 게 뭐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말씀대로 지키기만 하면, 또 4절 말씀과 같대로 약속한 대로 약속의 땅을 들어가게 하고 거기서 승리하게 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 여호수아서 1장 6절에서 9절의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믿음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또 너무나 정확하게 풀어서 말씀하신 그 말씀으로부터 똑같이 기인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고 다시 우리의 눈을 신약으로 돌리면 사도 바울이 이 자기가 개척한 목회지에 디모데, 연소했던 디모데를 보내면서 했던 말씀과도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연소함을 업신 여기지 못하도록 하라라고 말하면서 똑같이 바울이 디모데 후서 3장 16절 이하에서 전후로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말씀으로 무장하고 말씀대로 가르치고 말씀으로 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방법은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믿음으로 사는지에 대해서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말씀해 주셨어요. 말씀을 지키라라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채우라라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으로, 말씀을 따라 말씀을 살아냄으로 왕직을 섬겨라. 오늘 솔로몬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모든 말씀의 중심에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인가, 지킬 것인가, 지키지 않을 것인가에 대한 것밖에 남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도 오늘 3절에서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실 때 항상 같이 따라오는 동사가 말씀대로 지켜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 이 지켜라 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첫 번째 의미는 말씀을 지키라라는 그 첫 번째 의미는 말씀을 가지고 있어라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존재가 되라라는 의미예요. 비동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말씀을 가지고 있고 나에게 존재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은혜 받은 말씀이면, 오늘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면 은혜가 되고 그 말씀이 나에게 존재가 되죠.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만 하면 시간이 지나면 금세 흐릿해져 버립니다. 큐티한 말씀이 점심만 돼도 생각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일관되게 성경이 이 말씀을 지키는 것에서 가르쳐주는 것은 뭐냐면 여호수아 1장 9절, 신명기 6장 6절에서 일관되게 하시는 말씀, 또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말씀을 새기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지키라라는 것과 같은 말씀인데 끊임없이 말씀을 읽고 말하고 암송함으로 말미암아 말씀 자체가 내 안에 존재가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 사는 것의 첫 번째 단계는 말씀 자체가 내 안에 존재가 되어서 내 안에서 충만하여서 흘러나오게 되는 상태로 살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중요한 약속이 있다고 예를 들면 그 약속이 실제 지켜지기 위해서는 여러분, 먼저 약속한 내용이 내 마음에, 내 기억 속에 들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말이 존재가 되어야 내가 그 말씀을 지킬 수 있는 것이죠. 약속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진 존재, 가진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사용하여 읽고 말하고 암송하는 그리스도인으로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시편 1편에서 말하고 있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비밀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는 바로 그 말씀, 문자 그대로, 한국말 그대로 그 말씀을 지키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말은 행동할 때 사건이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창조 사건이 일어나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치유와 축교가 일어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입으로 선포되고 그 선포된 말씀대로 행할 때 우리에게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순종할 때 비로소 하나님이 그 사람의 진짜 주님이 되시는 것이죠. 말씀을 가지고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요압과 바르실래 아들들과 시므이에 대해서 이제 당부를 하죠. 바르실래 아들들에 대해서는 왕의 식탁에서 영원히 함께 식사하라라고 말하는 것으로 구체적 선 베풀기를 부탁합니다. 그러나 요압과 시므이에 대해서는 솔로몬이 판단해서 이들로 하여금 절대 평안한 결말을 맞이하지 못하도록 과제를 던져주죠.
그럽니다. 왕이 된 솔로몬, 다윗을 이어 왕이 됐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이어받을 솔로몬에게 다윗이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너의 지혜로 이 사람들에 대해서 잘 처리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왕이 됐다라고 그냥 모든 일이 잘 풀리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왕이 된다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왕이 된다고 해서 심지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선한 왕이 되고 지혜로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듯 솔로몬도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두고 읽고 묵상하여 그 모든 결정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에 따라 순종할 책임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매일의 말씀이 필요한 것이요, 순간순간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끊임없이 말씀을 되뇌임으로 말미암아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결정할 수 있게 되는 그 인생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두려움이 몰려오고 또 불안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싶고 돈과 권력을 따르고 싶은 그 순간에 이 모든 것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능력이 사실 말씀 그 자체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었다고 갑자기 모든 일에 해답을 얻게 되고 쉬워지고 편해지는 것이 아니죠. 이제 우리는 나그네로 살다갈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지혜의 근본이고 그 모든 삶의 비밀이 담겨있는 말씀을 얻고 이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를 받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솔로몬에게 바통을 넘겼듯이 우리도 그 바통을 이어받았습니다. 믿음의 경주를 시작한 모든 분들, 오직 말씀을 가지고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툭 치면 말씀이 튀어나오고 모든 상황에서 말씀을 붙들고 중요한 결정에서 말씀이 나를 주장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이것이 성경의 약속입니다. 말씀이 내 안에 존재가 되고 말씀대로 행하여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